자, 타이틀에는 자, 콘솔 출력이라고 쓸 거고요. 스크립트에 그냥 간단하게 표시할게요. 스크립트에는 일단 내부 스크립트부터, 자, 내부 스크립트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HTML 파일 안에다가 스크립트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작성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에 뭐라고 쓸 거냐면 콘솔 점 로그, 그 다음에 큰 따옴표 묶어가지고 여기에다 뭐 hello 자바스크립트라고 이렇게 쓸게요. 자, console 점 로그라고 하는 건 뭐냐면 콘솔에 기록하라는 뜻이야. 콘솔에 기록하라. 따라서 브라우저 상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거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소 검사 들어가야 돼요. 즉, 자, 에프 십이 또는 오른쪽 클릭, 컨트롤 시프트 I 눌러서 검사를 눌러보게 되면은, 자, 이 검사에 콘솔로 슝 눌러보세요. 콘솔을 눌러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걸 다시 리프레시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hello javascript라고 나오죠? 브라우저 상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엔 나오지 않고 어디에? 말 그대로 콘솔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만 나와요. 직접적으로 표시가 되는 부분은 아니다. 따라서 결과 보시면 제대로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지금 콘솔 출력 내부에 있는 아홉 번째 줄에서 이 명령을 실행했어 라고 나오는 거예요. 확인됐죠? 그래서 이 콘솔 출력은 대부분 실질적으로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한 테스트 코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확인하기 위한 코드다. 연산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보기 위한 코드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실질적으로 내가 어떤 명령어 공부를 할 때 바로 브라우저 상에서 공부, 여기다 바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부등호 표시 있죠? 커서 깜빡거리고 있지? 여기 직접 입력 가능해요. 직접 여기다가 console 점 로그 한 다음에 자, 콘솔에서 입력 출력하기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엔터 치게 되면은 결과값 나와요. 바로 콘솔에서 입력 출력하기. 바로 테스트도 가능하다. 이러한 방식이 이제 REPL 방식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직접적으로 브라우저 상에서 명령을 이용해서 결과도 확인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js 폴더 안에 있는 open 점 js 파일입니다. 자, 위에 경로 나오죠? js 안에 있는 open 점 js. 자, 여기에는 이제 어떻게 들어가냐면 외부 스크립트 작성을 여기다 해요. 자, 이때는 스크립트라는 태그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로 스크립트 명령어 console 점 log hello javascript라고 하는 요 명령어가 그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뭐하고 똑같냐? CSS 작성을 할 때하고 똑같아요. CSS 파일 안에서 우리 작성할 때 스타일이라는 태그 안 쓰죠. 바로 선택자하고 속성값 쓰죠. 그것처럼 js라고 하는 이 파일 안에는 자바스크립트 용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스크립트라는 태그 대신에 바로 그냥 명령어가 들어가면 돼요. 이러한 방식을 외부 스크립트 방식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자, 이렇게 외부 스크립트를 만들었다면, 자, 두 번째 파일입니다. 콘솔 콘솔 출력에서, 자, 이게 이제 콘솔 출력의 외부예요. 똑같이 콘솔 출력을 할 건데 어떤 식으로 연결을 할 거냐? 밑에 있는 요 스크립트를 쓰는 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자, 뭘 하면 돼요? 외부 스크립트를 연결할 거예요. 자, 외부 스크립트를 연결을 할 때는 스크립트 태그에다가 스크립트 에스알씨라고 하는 걸 이용합니다. 스크립트의 src 속성을 이용해요. 그래서 자, src 속성의 폴더명은 현재 HTML이 있는 곳에 보면은 js 폴더를 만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js라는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open 점 js 바로 보일 겁니다. 자, open 점 js 보이면 그냥 엔터 살짝 쳐주면은 자, 연결이 되겠죠. 자, 실행을 해, 해볼까요? 실행해보면 역시 아무것도 안 나와. 하지만 오른쪽 클릭에 검사를 해보게 되면은 자, 콘솔 창에 이렇게 hello javascript 해가지고 자, 이 코드는 어디에 있다? open 점 js의 두 번째 라인에 있습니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소스에 들어가 보게 되면 소스의 js 폴더 안에 자, open 점 js, 자, 여기 자바스크립트 코드가 보이죠? 이렇게 확인이 된다는 얘기야. 자, 이걸 통해서 외부 스크립트도 우리가 가져다가 쓸 수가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직접 브라우저에 경고창을 한번 띄워볼게요. 스크립트 태그 안에다가 alert라는 명령을 이용을 할 겁니다. alert. 자, alert 안에 자, 메시지 쓰라고 나오죠? 자, 이 메시지에 한글로 써볼까요? 안녕 자바스크립트. 자, 뒤에 세미콜론으로 자, 마무리를 지어줄게요. 자, 명령을 입력을 한 다음에 자, 얘 그냥 바로 실행을 하면 돼요. 실행을 하면은 자, 이렇게 현재 주소 내용은 안녕 자바스크립트 해가지고 자, 창이 하나 뜨게 되죠. 그래서 alert라고 하는 놈은 자동으로 이러한 경고창을 띄워주는, 팝업창을 띄워주는 역할을 한다. 자, 버튼이 있습니다. 확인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확인 버튼 누르면 그냥 종료돼요. 끝. 네, 이런 구조를 가지는 게 alert입니다. 자, 스크립트 태그 내부에다가 쓰는 거는 document 점 write라고 쓸 거고요. 자, write를 쓸 때 뭐라고 쓸 거냐면 여기에다가 뭐 hey javascript 라고 하나 입력을 해줄게요. 자, 입력을 해보시게 되면은 우측 브라우저 창에 자, 실시간 미리 보기 지금 바로 보이게 되죠. 제대로 출력이 됩니다. 이때 출력되는 크기는 기본 글자 크기로 나오게 돼요. 다시 아래쪽에 한 줄 더 써볼게요. 자, document 점 write. 자, 이번에는 이렇게 써볼까요? 에이치 이 태그를 직접 자바스크립트 자, 시작. 이렇게 한번 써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은 어? 진하게 나와. 글자도 커졌어. 이건 뭘 확인할 수 있냐면 아, 내가 document write 안에다가 태그를 넣었더니만 뭐가 들어간다? 직접 태그가 인식이 되어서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태그도 확인이 가능해요. 자, 보시면은요. 요소 검사를 해볼게. 요소 검사를 해보게 되면은 body에 자, 여기 Hey JavaScript는 아무런 태그가 없는 아이고 그 밑에 보면은 자바스크립트 시작이 있죠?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게 바로 뭐야? 에이치 이 태그가 들어갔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얘를 통해서.
자, 되었지요? 그러면 이번엔 같은 코드를 한 번 더 써볼 건데, 어, document write 해가지고 작은 따옴표 이용해서 이번에 에이치 이 태그, 자, 똑같이 자바스크립트 시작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맨 뒤에 세미콜론을 써줄 겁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는가? 자, 위에 있는 라인하고 아래쪽에 있는 라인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좀 쉽게 이해가 될 건데, 뭐가 없어요? 종료 태그가 없습니다. 자, 맨 뒤에 종료 태그가 없어요. 지금 종료 태그 생략을 했죠? 어, 요소 검사 확인해 볼까? 요소 검사 확인해 보게 되면은 body 안에 자, H 자바스크립트 시작 밑에 보면은 또 자바스크립트 시작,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종료 태그는 없지만 자동으로 얘가 끝나는 지점에 이렇게 만들어주는 경우가 생겨요. 요 라인을 보게 되면 이거는 다음에 이제 어떠한 태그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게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요. 어, 아래쪽에다가 document write 해가지고, 자, 이번에는 이 밑에다가 뭘 쓸 거냐면 span 태그를 써볼 거야. 자, inline span 요소라고 이렇게 쓰게 되면 에이치 이 태그 안에 inline 요소가 들어감으로 해서, 자, 에이치 이 태그 바로 옆에 inline 요소 span 태그가 싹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에이치 이 태그는 아직 안 끝났어. 이렇게 확인이 되는 거지. 만약에 여기다가 써보자고요. 어, p 태그를 써본다라고 하면은, 자, p 태그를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p 태그는 밑으로 자연스럽게 내려오죠? 자연스럽게 내려오죠? 이렇게 되었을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여기서 에이치 이 태그를 끝내버려요, 얘는. 자, 검사를 마찬가지로 해보게 되면은, 자, 여기 보면은 에이치 이 태그 밑에, 자, p 태그하고 비교해보세요. span 태그가 있고요. span 태그 안에 지금 p 태그가 들어가는 이상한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구조, 문장 구조를 보게 되면은 문장 구조는 이해가 안 되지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에이치 이 태그가 여기서 끝난 것처럼 보인다고. p 태그 바로 밑에 나오고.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내가 종료 태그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지금 다 계속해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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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을 해요.
쭉 보시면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경우도 있지만 영역 자체를 결과를 봤을 때 실제 문장 구조는 내가 종료 태그를 명확하게 써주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된다? 끝까지 물고 들어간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서 끝내줘도 되고 여기서 끝내줘도 돼요. 여기에서 종료를 시켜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에이치 이 태그 끝내든가 span 태그 끝내든가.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시작 총, 시작 태그하고 그 다음에 종료 태그하고 이걸 항상 감안을 하란 얘기예요. 써줄 때는. 그러니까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강제 삽입도 가능하더라 라는 정도의 개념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또 하나, document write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브라우저에다가 바로 표시를 하게 되는데, 즉 body에다가 표시를 하게 되는데, 표시할 때는 작은 따옴표로 묶어도 되고 큰 따옴표로 묶어도 상관없어요. 자, 첫 번째 거하고 마지막 첫 번째 거 보면은 작은 따옴표, 두 번째 거 큰 따옴표 썼죠? 작은 따옴표든 큰 따옴표든 관계가 없이 사용할 수 있다. 통일만 하자는 얘기예요. 작은 따옴표는 작은 따옴표대로, 큰 따옴표는 큰 따옴표대로 통일해서 사용을 하면은 문제 없습니다.